우리 아, 주님과 함께라고 하는 찬양을 합니다. 오늘 선포합니다. 여러분, 매일마다 떨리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건강이 임합니다. 떨리는 일에 도전하십시오. 제가 유학 가는 사람에게 꼭 부탁을 하는 말, 하루에 두 번씩 떨리는 일을 해라. 그리하면 유학 생활은 성공한다고 했습니다. 떨림을 극복하면 우리에게는 담대함과 평안이 임합니다. 그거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떨림으로. 그래서 가정제단에 특송을 하시고 가정에서 춤을 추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꼭 가정에서 은사가 개발되니까 우리 가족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각양 좋은 은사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받기 위하여 가정제단을 회복하는데요, 온 식구가 한 번씩 특송을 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 구선영 자매와 함께 찬양하는데 랩은 가사를 전달하기 좋은 신세대 방식입니다. 오늘 노래합니다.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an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Break it down.
어.
Hallelujah.
어릴 적 매일 밤 난 기도를 했어. 하루도 안 쉬고 빌고 또 빌어 계속. 하나님 아버지, I'm just one dream.
This one dream,
제발 좀 대박나게 해주세요. One dream.
one please.
그게 지금은 날 만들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아. 당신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stop.
멈추라면 stop.
그게 나의 삶. 이 재능은 절대 내 것이 아니라는 말.
I'm so in love, I'm so in love.
당신을 부정하며 곁을 떠난 적도 많았지.
But thank you Lord, but thank you Lord.
힘들어 돌아오면 아무 일 없는 건 난 않았지. 세상에서 얻은 모든 상처 보이기 싫은 아픈 곳까지 어루만져. 이건 그 어릴 적 아버지와 나의 약속. 내 인생의 노래이자 내 마음 담은 찬송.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어허, 주여. 어릴 적 매일 밤 난 기도를 했어. 하루도 안 쉬고 빌고 또 빌어 계속. 하나님 아버지, this one dream, 제발 좀 대박나게 해주세요.
This one dream.
One please. 그게 지금은 날 만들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아. 당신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stop. 그게 나의 삶. 재능은 절대 내 것이 아니라는 말.
I'm sorry, Lord. I'm sorry, Lord.
당신을 부정하며 곁을 떠난 적도 많았지.
Oh, thank you, Lord. Oh, thank you, Lord.
힘들어 돌아오면 아무 일 없는 눈을 알아놨지. 세상에서 얻은 모든 상처, 보이기 싫은 아픈 곳까지 어루만져. 이건 그 어릴 적 아버지와 나의 약속. 내 인생의 노래이자 내 마음 담은 찬송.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I could search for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Let's bless the Lord.
주님과 같이
어릴 적 매일 밤 난 기도를 했어.
주님과 같이
하루도 안 쉬고 빌고 또 빌어 계속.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하나님 아버지, I just one dream, 제발 좀 대박나게 해주세요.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One please. 그게 지금은 날 만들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아.
내겐 주밖에 없네.
당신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stop. 그게 나의 삶.
There is none like you.
당신을 부정하며 곁을 떠난 적도 많았지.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아무 일 없는 눈을 알아놨지.
I could search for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내 노래이자 내 맘 담은 찬송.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Thank you, Lord.
박수요.